늦은 시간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일단 저를 어떻게 알고 찾아오신 거죠?
맹호석 씨가 백호파를 나왔다는 소식을 듣고 상부에서 명령을 내렸습니다. 낮부터 적당한 때를 기다리다가 이제야 인사를 드리는군요.
그렇군요. 저 여긴 뭐하는 회사인가요? 설마 고급 디저트 브랜드?
이 바닥에 있었으면서 우리 조직을 모른다고? 소문의 맹호석이 맞는데. 이곳 유토피아는 백호파와는 비교도 안 될 세력을 가진 조직입니다. 본론을 말씀드리자면 유토피아에 합류해 주시죠.
조직이요? 방금 그만둔 사람한테 영입 제안이라뇨.
그렇지만 조직에서는 현재 전승, 무패 모두를 제압한다는 맹호석 씨의 힘이 필요합니다.
이건 무한 헛소문이야! 저기 뭔가 오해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솔직히 말씀드리죠. 낮부터 호석 씨를 지켜봐왔는데 그런 일들이 본인에게 가당키나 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보기엔 전혀 아닙니다. 잘 생각해보세요. 이제 와서 다른 삶을 산다는 게 가능할까요? 당신의 그런 힘은 디저트 따위나 만들기엔 아깝습니다. 더군다나 낮에 면접도 죄다 퇴짜맞지 않았습니까? 모두들 당신을 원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있을 곳은 여기입니다. 송충이는 솔잎을 먹고 살아야죠.
저 시간을 좀 주시겠어요? 생각 좀 해볼게요. 얼른 도망가야 해.
알겠습니다. 연락 기다리겠습니다.
싫어.
결국 구직에 번번이 실패한 호석. 오늘 하루는 자신을 써주는 공사 현장에서 일해보기로 했다.
어이, 맹씨, 쉬는 시간 끝났어.
예, 갑니다.
역시 덩치도 좋고 힘이 장사구만.
무리는 하지 말라고!
예. 내가 많이 옮겨서 일이 빨리 끝나면 모두들 일찍 퇴근할 수 있을 거야. 눈부셔.
맹씨! 아유, 괜찮아. 물 좀 마셔.
아, 괜찮아요.
모두 건물에서 떨어져! 세워둔 서포트들이 도미노가 되어버렸어! 맹씨, 다친 데는 없어? 정말 큰일 날 뻔했어.
예, 죄송합니다.
어휴, 정말 황천길 가는 줄 알았다.
그러니까 무리 말고 적당히 옮기라니까.
죄송합니다. 무리한 건 아니고 갑자기 무당벌레가 날아들어서.
뭐?
아니, 자네같은 덩치가 그깟 벌레 때문에 이렇게 된 거야?
예, 제가 벌레를 좀 무서워하거든요.
뭐?
덩치가 아깝다, 야.
그 모습에 벌레가 무섭다고?
호랑인 줄 알았더니 고양이였구만.
호랑이 문이네. <laughs> 사치야 사치.
이 아저씨야, 나이값 해야지. 어떻게 벌레가 무섭냐?
난 자네같이 타고나지 못한 게 아쉬운데 그깟 벌레 때문에 이 사달을 냈다고? 현장의 애들 장난이야!
죄송합니다.
에이, 맹씨도 일부러 그런 게 아니잖아. 이따 끝나고 한잔 하자고. 어? <laughs> 맹씨로 갈 거지?
아니요, 전 집에 가야 해서요. 오늘도 민폐만 끼치고 비웃음까지 당했다. 당장에 나갈 돈들은 수두룩한데 이거 적금을 깰 수는 없고 일을 어서 구해야 할 텐데 큰일이네. 이 나이에 출신도 학벌도 변변치 않은 데다 경력도 없으니 써주는 데도 없고. 하, 돈이 없으니 세일 상품 위주로 구입하자. 어? 할인에 할인에 할인이라. 이 고기 완전 내 처지와 같네. 그래도 세일은 좋아!
아, 선생님께선 더 많은 단백질이 필요하시겠죠? 저보다도요. 그렇죠. 아, 밀웜 사야지.
그렇긴 한데 겁먹고 도망치듯 가실 것까지야. 다들 내 겉모습만 보고 무서울 거라고 단정 짓는다. 어?
그런 일들이 본인에게 가당키나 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보기엔 전혀 아닙니다.
하긴 이런 내 처지에 하고 싶은 일을 쫓는 건 사치겠지. 다시 돌아가야 할까?